오빠 해봐요. 전부 오빠잖아. 언니 없잖아? 오빠 하면서 애교 좀 부려주면 안 해주겠어?
누구 이 오빠 언니로 만들어주실 분?
오빠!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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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 오빠, 이거 봐라. 발가락으로 오빠 하고 누르면 오빠, 오빠. 신기하지 오빠? 궁금하지 오빠? 해보고 싶지 오빠? 오빠, 오빠, 오빠. 어디 봐 오빠, 여기 봐 오빠. 여기 안 보면 한 주무룩, 한 주무룩, 한 주 삐조용. 오빠, 오빠 발가락 오빠 껐어. 오빠 기다려요 오빠. 내가 금방 올게요 오빠, 오빠. 오빠 이번 씬 작가님이 겨우 수정해줬는데 또 그러면 오빠 한 대 죽어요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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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예, 저, 저기 이, 이봐요. 내가 잘, 잘못을 한 것 같으니까 좀.
오빠!
야, 내가 할게. 갖고 와. 갖고 와, 빨리.
오빠 그거 한지가 아는데.
내가 알아! 내가 알아! 내가 할 거야. 오빠! 봐봐! 됐지? 됐지? 봐봐! 나 아주 열심히 할 수 있어! 열심히 할 수 있어. 잘하지?
고마워요, 오빠.